이번에는 새로 입고된 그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할까 합니다. 이게 뭐냐면 앤틱풍의 바비큐 그릴입니다. 일본식 제품도 있긴 있는데 너무 작아서 제가 사용을 하다가 그걸 패스시키고 이 제품을 선택해서 수입을 해왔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 원목나무로 되어 있어요. 원목나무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황동 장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앤틱풍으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는 또 바람구멍이 있고요. 그리고 이 뒤에 보면 이렇게 바람구멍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물건을 받게 되면, 제품을 받으면 여기 이 나사를 여기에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체결해 주시면 되고, 사용할 때는 이 바람구멍이 지금 통하는 구멍이 있으니까 이렇게 넣어서, 그리고 여기 숯받이통, 숯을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 숯. 여기 보면 구멍이 양쪽으로 또 바람구멍이 있어요. 바람구멍이 있고 가운데다 놓고 숯을 얘 안에 올린 다음에 그릴을 이렇게 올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손잡이를 위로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거는 이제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뒤로 접어서 갖고 다니시면 되고요. 가방은 없습니다. 가방은 없고요. 일반 이만한 백에다가 갖고 다니시면 될 듯 하고요. 그리고 또 이 그릴은 스텐 304로 돼 있어서 스테인리스 304 재질이라서 녹이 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조금 더 꾸미고 장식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통 문양 장식 있잖아요. 그거를 이거 대신에 또 박으셔도 되고, 여기다가 비슷하게 자기만 나름대로 꾸미셔도 됩니다. 이런데 꾸미셔도 되고, 그리고 조금 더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들고 다녀도 좋아요. 이렇게 들고 다녀도 좋고, 여기다가 이제 나무, 그러니까 목공을 할 줄 아시는 분들은 나무 발통, 나무 다리 4개를 이쁘게 만들어서 이렇게 각진 이런 사선 형태로 만들어서 사용하면 더 이쁠 것 같아요. 크기도 너무 작지 않고 적당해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친구들이나 이런 거 왔을 때, 아니 혼자서도 사용하기도 좋지만 여러 명 왔을 때, 한두 명 왔을 때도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적당한 크기니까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고 자기가 또 장식할 수 있으면 장식하면 될 듯 합니다.
이뻐요. 일반적인 그런 바베큐 그릴은 아니고 그러니까 더 그런지 모르겠는데 참 이쁩니다. 그리고 물건을 만약에 주문을 하셔가지고 받으면 이게 이제 멀리서 수입해서 오다 보니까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약간 흠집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조금 감안하시고 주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에 택배 박스 재활용 운동도 하고 막 그러는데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주문을 하실 때 택배 박스에 기존에 그 송장이 적혀 있다 그래 가지고 막 반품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제품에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그리고 검수를 거치기 때문에 포장을 안 뜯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제품 이상 있나 없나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근데 그런 것을 제품이 뭐 뜯어졌다, 누가 사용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분도 계세요. 그게 아니고 검수 과정을 거쳐야 되니까, 그리고 또 세관에서 그런 걸 또 다 검수를 합니다. 이게 뭐 마약이 들어있는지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니까 그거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택배 박스도 가끔은 그 재활용 차원에서 보내게 됩니다. 그런 거 참고해 주시고, 불량도 아니고 뭐 또 반품 들어온 걸 뭐 다시 뭐 보내고 그런 거 아니니까 그 이상한 생각 하지 마시고 주문할 때 그런 점들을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이 이렇게 얇은 플라스틱, 저기 뭐야, 스테인레스로 됐어요. 이게 스테인레스 304 재질은 아닌 것 같고 그 아래 단계 재질입니다. 그리고 뭐 이 두께도 보면 한 뭐 1T? 1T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니까 감안해 주시고 주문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